Like a Hellcat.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 이민호, 엔씨의 계투 이민호, 시그니처 이민호 특폼 한번 보러 갑시다. 이것도 아마 그 별똥별 그때 나온 걸 거예요, 아마. 그치? 이보근이랑 같이 나왔나 이게 특폼이? 그랬던 것 같은데.
김종길 구호 기님 동길이. 녹화 시작.
오케이, 구호기님 녹화 시작 한 개 고맙고요. 한번 보러 갑시다. 광주로 갑니다.
투수를 교체합니다.
아, 컨디션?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컨디션. 아, 초록컨 좋아요. 어우, 스탯, 스탯 잘 나오시네. 오케이, 보러 갑시다.
제일 구 빠짐, 빠집니다. 볼.
혹시 뭐 그냥, 그냥 무난, 무난한 것 같아요.
원볼. 이 구 빠, 빠집니다. 볼.
아, 커터는 바깥쪽 좀 봐야겠다. 커터는 좀 바깥쪽 좀 봐야겠는데.
투볼. 투수 삼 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오, 이쪽 코스 역시, 역시 우완 투수의 이쪽 코스는 빠르, 빠르죠. 이거 올구종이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 아, 이번엔 잡아줬습니다.
바깥쪽 좀 보여주세요. 왜 바깥쪽 안 보여줘? 왜 몸쪽만 던져? 바깥쪽 커터 같은 거 보여줘야지.
쓰리 앤 원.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트라이크.
오, 나름, 오, 괜찮네. 나름 괜찮다. 그냥 되게 무난한 우완 투수 같은데? 그치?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아, 볼입니다.
하이 패스트볼 좀 보여줬으면 좋았을 텐데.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어? 투심, 상단 투심 이런 거 보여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치? 자, 변화구 좀 한번 봅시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아, 역시 포크 짧아. 역시 시그니처 변화구는 좀 짧아. 각도가 좀 짧아.
원 스트라이크. 이 구 스트라이크. 이 구 스트라이크.
어우, 슬라이더가 짧은데 뭔가 좀 이상하게 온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볼입니다. 볼.
아, 이거 싱커가 좀 이상한데? 싱커 좀 더 봤으면 좋겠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
오, 이거 슬라, 오, 그냥, 그냥 되게 지금 되게 무난한 것 같아.
투 앤 투. 투수 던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아, 시그니처 투수 치고는 커브가 좀 별로네요.
볼.
커브가 너무 좀 이렇게, 어, 그리고 싱커가 좀 둥글게 오네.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꽉 삼진입니다.
어?
삼진. 일 사. 주자 일 루.
어, 싱커 방금 괜찮았어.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laughs> 싱커 방금 괜찮았어. 자, 한번 쳐볼게요.
초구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
볼입니다.
어, 그 어디에 던지느냐에 따라.
원볼. 투수 공을 헛스윙.
야, 슬라이더가 좀 이상하다, 이거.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야, 슬라이더 싱커 섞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원 앤 투. 투수 공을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야, 슬라이더 싱커 섞었으면 괜찮겠다, 이거.
투 앤 투. 투수 볼.
볼. 오, 하이 패스트볼 투심 빨라. 빨라, 빨라, 빨라.
쓰리 투 풀 카운트입니다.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어, 잡히니? 어우, 야, 슬라이더 좋은데?
공격 잡아냅니다.
아, 이민호 체인지업 느려서 괜찮아?
이 사 주자 일 루.
오, 괜찮아. 오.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엔씨에 특폼 있는 계투가 별로 없기 때문에.
홈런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아, 지금 높은 변화구는 던지지 말고.
삼 루수 잘 잡았습니다.
아니, 죽이셔도 됩니다. 이거 죽이셔도 돼요. 죽이셔도 됩니다. 죽이셔도 돼요.
볼 들어옵니다.
죽이세요. 죽이세요. 죽, 아, 아, 죽이세요. 아니, 죽이시라고요.
홈 송구.
아니, 죽이시라고요.
삼 루로 아웃입니다.
도루 한번 봅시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주력 백삼십삼 안치홍 가지고 도루 한번 봅시다.
무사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선구안이 아주 뛰어나고 장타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조심해야겠습니다.
아슬아슬하게 주자 세이프됩니다.
저기 체인지업 한 번만 던져주세요. 야, 들어가고 나서 송구했어. 이 정도면 포수가 송구를 포기해도 되는 정도 아니냐? 체인지업 한 번만 던져주세요. 체인지업. 이 정도면 도, 포수가 도를, 송구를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체인지업 좀, 좀 던져주세요. 체인지업.
원볼 이 구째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아, 좋아. 한 번 더. 체인지업 때 한번 뛰어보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이 루 주자 스트라이크. 삼 루 송구.
실수할 것 같으면 타임을 하시라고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안치홍은 그냥 홈으로 돌파시켜서 죽이고요. 이범호 사구 좀 주세요. 사구 좀. 사구 좀 주세요.
타자 교체가 이루어집니다.
실수할 것 같으면 정지, 타임을 하시라고요.
네, 이순철 선수 빠른 발과 넓은 외야 수비 범위를 자랑하는 최고의
타임을. 아시겠죠?
노아웃 주자 일, 삼 루.
도루는 그냥 계속 할 거니까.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안치홍 죽이고, 자, 다시 한번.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팔 개 부분의 일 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입니다.
안치홍 죽이고 이순철 이 루 도루 할 거예요. 그리고 이순철 가지고 삼 루 도루 할 건데 체인지업 좀, 좀 던져달라는 얘기예요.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체인지업을 한 번만 던지지 말고 두 번, 세 번 던지라는 얘기예요. 왜? 이게 싱크가 안 맞으니까 혹시라도 내가 말하, 말한, 말한, 말한 게 들리기 전에 공을 잡아버리셨을까봐 그러는 거거든요.
부탁 좀 드릴게요. 센스껏 좀 해주, 해줍시다. 오케이. 네, 동생님 안녕하세요. 자, 안치홍은 죽여주고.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주자 뛴 볼. 주자 아웃됩니다.
오케이. 자, 삼루도루 할 거예요.
아웃.
삼루도루.
동생님 동길이.
아, 동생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주자 뛴 볼. 삼 루. 아슬아슬하게 주자 세이프됩니다.
잠깐만.
역시 이 선수 발이 워낙 빠르죠.
잠깐만, 이거 주자 주력 백오십 가지고 패스트볼 도루 봐야겠는데, 삼 루?
누상에 이 선수가 있으면 투수들이 아주 까다로울
어? 야, 이거는 조무사 수준이 아니라 주, 어, 타자가 여기 정도 왔는데 송구를 했어. 타자가 여기 정도 왔는데 송구를 했다고. 그지? 이거 고영표인데? 잠깐만, 이거 백오십 가지고 좀 보게 좀 공 좀, 자, 주자 좀 그냥 쭉쭉 나, 나, 나갈게요. 패스트볼 던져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역시 이 선수 발이 워낙 빠르죠. 누상에 이 선수가 있으면 투수들이 아주 까다로울 거예요.
원볼. 주자 삼 스트라이크. 삼 루에서
아, 아, 이거는 송구가 늦었다. 이거 송구 에러 났나 본데? 아, 이, 이런 변수가 있어. 자, 도움 주신 미자나님 너무 감사하고, 그래도 삼루도루를 쉽게 주진 않는 것 같아. 그지? 어, 이민호? 이, 이민호 맞니? 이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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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민호 맞아? 한번 볼까? 스킬이랑. 올구종에다가 도움 주신 미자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미자나님 감사합니다. 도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NC 이민호 투폼 올구종인데다가 지금 스킬이 이기고, 아, 스킬은 좀 애매하네. 근데 어차피 시그니처는 고강 올라가면 스킬 없이도 스탯은 좋기 때문에 뭐 크게 무리 없고요. 자, 이민호 뭐 포, 야, 패스트볼 패스트볼 다 무난. 어, 그냥 아니요, 괜찮아요. 미자나님 실수 안 하셨어요. 잘해주셨어요. 패스트볼 다 무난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싱커랑 슬라이더 섞었으면 좀 짜증날 듯. 내가, 내가 요즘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요즘 좀 한다 하는 사람들은 패스트볼을 잘 안 던지더라고. 다 변화구를 오지게 던지다가 패스트볼로 결정구 넣고 그러던데, 변화구로 계속 던지면서 맞춰잡고 그러다가, 실제 야구도 그래. 요즘 직구를 잘 안 던지더라고. 아니, 직구랜다. 포시, 패스트볼을 잘 안 던지더라고. 싱커랑 슬라이더 섞으면 뭐 시그니처 투수 특성상 아무래도 궤적은 짧은 편, 도루는 잘 못 잡고, 삼 루 도루는 변화구 타이밍 때 노리면 될 듯. 이 정도?
음, 그지? 짝딱 요 정도인 것 같아. 패스트볼 무난하고 싱커랑 슬라이더가 좀 궤적이 뭐라 그래야 되지? 뭐, 와, 무슨 마구 같아. 좀 이상하게 와. 그리고 시그니처 투수 특성상 아무래도 커브나 포크볼, 체인지업 이런 게 좀 궤적이 좀 짧고, 도루는 잘 못 잡고 삼 루 도루는 변화구 타이밍 때 좀 노리면 쏠쏠할 듯. 또 이걸 또 반대로 이용하는 게 내가 변화구 던지기 전에 견제 한번 해주면 또 그걸 또 소-, 잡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죠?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녹화는 여기까지.